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피상에듀 언어강사 김우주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여러분들과 조금 특별한 강좌로 만나뵙게 되었습니다. 바로 학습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특히 그 중에서도 수능과 관련된 부분 말고 내신 학습법에 대해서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외로요, 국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방향 자체를 제대로 잡지 못하고 갈팡질팡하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방법을 알고 가시면 조금 더 쉽게 그리고 조금 더 정확하게 자신의 점수를 향상시키고 또 1등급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말씀드리려고 하는 요 내용들을 잘 좀 들어주시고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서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 보시면 오늘은요, 국어 만점의 꿈이 실현되는 내신 학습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일단 기본적으로 말이죠, 여러분. 4단계로 구성이 되는데 물론 이것은 시험 보기 직전에 하는 어떤 비상체제는 아니고요. 평소에 국어 공부를 이렇게 해두시는 게 본인의 점수를 탄탄하게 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뜻입니다. 보시면 제일 처음에 하셔야 될 게요, 이 본문학습입니다. 본문학습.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교과서에 실려있는 그 본문 내용들을 일일이 따지면서 공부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핵심 정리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본문학습 부분에서는 뭐 각 그 본문의 문장마다 밑줄을 긋고 은유법이나 직유법 내지는 해학적 효과, 언어 유희가 쓰인 부분 이렇게 좀 세세하게 공부를 했다면 이제 핵심 정리 부분에서요, 이제 총괄하는, 전체를 아우르는 큰 틀을 잡는 것이지요. 그래서 갈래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글의 전반적인 특징이라든가 혹은 성격, 뭐 기타의 것들을 모두 정리하는 단계가 핵심 정리 단계가 되겠습니다. 사실은 이 두 개를 바꾸어서 하는 친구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총정리를 시작하고 난 뒤에 제시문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요. 선생님의 경험상 보자면 제시문에 대한 세세한 내용을 미리 보고 나중에 한꺼번에 총괄해서 정리하는 게 조금은 더 효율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본문학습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총정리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요, 교과서 외에 있는 지문을 보는 것인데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교과서에 소개되어 있는 그 제시문, 그 본문과 연관성이 있는 유사성을 가지고 있는 또 다른 작품들을 살펴봄으로써 시험에 대비하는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범위를 교과서 밖으로 확장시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문제풀이하는 단계, 이렇게 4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공부하실 때 본문학습, 그 다음에 핵심 정리, 그 다음에 교과서 밖에 있는 것들, 그리고 문제풀이의 4단계로 공부하시면 내신 만점을 받는데 문제가 없겠다, 뭐 이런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인 얘기를 좀 드리지요. 여기를 좀 봐주시면, 자, 일단 첫 번째 이 본문 학습 단계입니다. 이 본문 학습 단계는 쉽게 말하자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정보를 수집하는 단계입니다. 마치 그 전쟁에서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무기들을 쌓아놓는 것처럼, 총알을 비축해 놓는 것처럼 나중에 시험을 잘 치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정보들을 좀 빠짐없이 수집하셔야 돼요. 이게 본문학습 단계의 포인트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생각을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경로를 통해서 어떤 정보들을 입수할 수 있는지 봅시다. 첫 번째, 일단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고 가장 중요한 정보는 학교 선생님께서 주시는 정보죠. 예. 그래서 학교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하시는 내용들을요, 잘 들어주시고 꼼꼼히 그리고 빠짐없이 메모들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특히 여러분 내용에 대한 것도 물론 메모가 되어야겠습니다만 중요도에 대한 것도 메모가 되어야 돼요. 선생님이 특히 강조하는 것은 별표 2개, 또 별표 3개, 별표 5개, 아무튼 자기만의 공식이나 기호를 만드셔가지고 선생님께서 주고 있는 어떤 메시지나 정보들을 하나도 놓치지 말고 빠짐없이 잘 정리해 두셔야겠습니다. 사실은요, 점수가 잘 나오는 학생과 그렇지 않은 학생들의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 그리고 이 출발점에서부터의 어떤 차이점 중에 하나가 바로 학교 수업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하는 것이거든요. 특히 여러분 잘 듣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만 나중에 다시 볼 때 모든 걸 다 기억할 수는 없으니까 메모를 꼭 남겨주셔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학교 선생님 말고 또 다른 정보를 줄 수 있는 게 누가 있냐면 학원 선생님들이 있죠. 예. 온라인에서 선생님을 통해서 공부를 할 수도 있고 혹은 오프라인을 통해 가지고 또 다른 선생님들한테 공부를 할 수도 있는 것이죠. 어쨌든 여러분 학원 선생님들을 통해서도 또 다른 고급 정보들을 많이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두 번째 단계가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이제 시중에 있는 참고서를 이용하시면 자습서나 문제집 같은 것들을 이용하시면 여러분 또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죠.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우리가 모아놓을 수 있는 정보는요, 학교 선생님부터 참고서까지가 기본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정보들을요 많이 많이 쌓아두고 모아두시는 게 시험 볼 때 무조건 도움이 되겠죠. 자, 특히 여러분 여기 있는 이 자료들은요 모두 다 뭐 해시키는 게 아주 중요하냐면 단권화, 그러니까 단권, 한 권으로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세 가지를 모두 다 가지고 다니는 것도 불가능할 뿐더러 이것들을 다 여기 봤다가 그 다음에 또 요거 봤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보는 게 그다지 효율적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학교 선생님부터 시작해가지고 참고서까지 내가 모아놓은 이 소중한 정보들은요 모두 어떻게 만드는 게 아주 중요하냐면 단권화, 한 권으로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한 권의 책을 선정하시고 그게 교과서가 됐든 문제집이 됐든 한 권의 책을 선정하신 뒤에 그 책에다가 학교 선생님이 주신 정보, 학원 선생님이 주신 정보, 그리고 참고서가 주고 있는 정보를 모두 다 기록해 놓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한 권만 놓고 여러분들 틈틈이 시간 나실 때마다 읽어보시면서 쫙 정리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셔야 됩니다. 특히 여러분 이렇게 정리하실 때는요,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각각의 정보별로 색깔이 다른 볼펜을 이용하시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 정보는 예를 들면 중요도를 감안해서 빨간색으로 메모를 했다면 학원 선생님의 정보는 파란색으로 메모를 하고 참고서에서 또 다르게 얻은 정보는 녹색으로 메모하는 식으로 이렇게 색깔을 다르게 표현하면서 한 권 안에 정보를 축적시켜 놓는 것이 시험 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가장 중요한 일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꼭 정보들을 모아서 단권화 시켜 주실 것. 특히 여러분 이렇게 한 권에다가 다 모으다 보면요, 문학이라는 것이 원래 정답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선생님들마다 견해 차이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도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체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그런 부분이 발생하면 학교 선생님한테 확실히 여쭈어봐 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실수 없이 탄탄하게 다져주시는 게 아주 중요하죠. 자, 어쨌든 여러분 첫 번째 단계인 본문학습 단계는 정보를 수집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모을 수 있는 모든 정보를 모으시되 그걸 어떻게 만들어라? 한 권 안에 다 집어넣어라. 그래서 그 한 권을 가지고 다니면서 읽어보면서 자기의 것으로 만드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두 번째 여기 보시면 2번 단계는요, 핵심 정리 단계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앞에서 그 제시문을 갖다가 세세하게, 이 부분은 뭐 의인법이 쓰였고, 또 요 부분에서는 뭐 작가가 직접 개입한 부분이고, 요 부분의 인물은 이런 이러한 인물이고, 뭐 이런 식으로 세세하게 정리를 했다면 두 번째 핵심 정리 단계는 말 그대로 총정리가 이루어지는 단계입니다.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요 순서를 바꾸어서 공부하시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자신의 스타일이기 때문에 특별히 뭐라고 하진 않는데, 다만 이제 공부 방법을 확실하게 다지는 학생들이라면 본문학습을 먼저 하시고 난 뒤에 핵심 정리로 정리하시는 게 아주 좋아요. 혹은 이 총정리 부분을 먼저 읽고 이 본문학습에 들어갔더라도 나중에 한 번 더 정리해 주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세세하게 보았던 것을 한꺼번에 꽉 하고 이렇게 묶어주는, 조여주는 작업이 마지막에 진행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총정리 작업이 필요한데, 총정리하실 때 꼭 여러분들 체크하셔야 될 거, 첫 번째는 갈래입니다.
그래서 어느 장르에 해당하는지 확인하셔야 되겠죠. 특히 그 갈래가, 그 장르가 특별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라면 그 특징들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되겠죠. 향가다, 그러면 향가의 특징, 수필이다, 그러면 수필의 특징, 뭐 아니면 뭐 현대 시조다, 그러면 현대 시조의 특징, 뭐 이러한 갈래를 체크하시고 그 갈래의 특징들을 꼭 봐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성격도 여러분들 봐주셔야 되겠죠. 뭐 남성적이다, 의지적이다, 뭐 이런 것들 확인해 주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여러분들, 이건 시의 경우일 텐데 어조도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의지적인 어조가 쓰였다는 등, 담담한 어조가 쓰였다는 등 시의 경우에 어조를 좀 확인해 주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제재는 이제 중심 소재라는 뜻인데 이것도 확인을 해 주셔야 되겠고, 주제는 뭐 시가 됐든 소설이 됐든 모두 아주 중요하니까 체크가 필요하겠지요. 그 다음에 구성도 여러분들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의 경우도 뭐 사단 구성이다 그러면 기승전결을 어떻게 쪼갤 것인지, 또 뭐 비문학의 경우에는 서론, 본론, 결론이 어떻게 나아가는지, 소설의 경우에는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이 어떻게 가는지, 이런 구성 단계들도 여러분들 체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작품이 가지고 있는 특징 너무나 중요하죠. 꼭 확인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소설의 경우에 배경도 아주 중요하게 다루어집니다. 배경도 꼭 체크해 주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소설의 경우에 시점 너무나 중요하죠. 시점도 꼭 확인해 주셔야 되고, 각 시점별로 가지고 있는 특징들 있잖아요. 1인칭이다 그러면 서술자가 소설의 안에 있다. 3인칭이다 그러면 서술자가 소설의 밖에 있다. 뭐 이런 것들 시점도 정리해 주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작가에 대한 것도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는 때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앞부분에서 그 교과서에 실려있는 그 부분만 좀 공부했다면, 이제 핵심 정리 부분에서는 그걸 한꺼번에 묶을 수 있는 전체적으로 정리하는 내용들을 쫙 한번 봐주셔야 된다는 거. 특히 여러분 시험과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건요, 역시 여기 있는 성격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특징입니다. 그래서 성격과 특징의 경우에는 그대로 시험에 잘 나오는 편이고요. 성격과 특징에 나와 있는 단어 자체가 그 문제를 푸는 키워드, 열쇠가 되어줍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그 시가 의지적인 것이다 그러면 그 시와 관련된 문제에서 의지라는 말은 다 맞는 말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성격과 특징을 갖다가 잘 기억해 두시는 게 내신 점수를 올리는 데 상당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단계인 핵심 정리 단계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세 번째 단계로 넘어갈 건데요. 세 번째 단계는 여기 보시다시피 어떤 단계냐면 교과서 외, 그러니까 교과서 밖에 있는 또 다른 작품들과 함께 연결 지어보는 단계입니다. 여러분들 문제 많이 풀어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 학교 시험 문제 푸시다 보면 혹은 수능이나 모의고사도 마찬가지인데 하나의 작품에서 문제를 내는 게 아니라 두 개, 세 개의 작품을 가나다 이렇게 세트로 묶어놓고 시험 문제를 출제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혹은 문제 내에서 보기 1, 2, 3, 4, 5번이 나올 텐데 보기 1, 2, 3, 4, 5번에 유사한 다른 작품을 배열하는 경우가 많지요. 그래서 유사한 다른 작품들을 정리해 두시는 게 고급 문제, 고득점을 맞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어떤 그 원천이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교과서 밖에 있는 보시다시피 유사한 다른 작품들을 좀 찾아보셔야 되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겠느냐. 첫 번째는 시의 경우에는 시적 상황이 비슷한 시를 찾으라는 문제들 많이 나오죠. 그래서 그 시에서 암담한 현실을 노래하고 있다 그러면 뭐 암담한 현실 내지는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상황이다 그러면 똑같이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상황을 찾고 막 이런 거. 그래서 시적 상황이 일치한 다른 작품이 있는지 보셔야 되고, 두 번째는요. 시에서 그리는 정서가 비슷한 작품이 있는지를 보셔야 되는 거죠. 예를 들면 고향을 그리는 향수라는 정서가 드러난다. 그러면 향수라는 정서를 가지고 있는 다른 작품도 좀 보시고, 혹은 돌아가신 어머님을 그리워하고 있다 그러면 돌아가신 어머님을 그리워하고 있는 다른 작품도 좀 찾아보시고, 뭐 이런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태도가 비슷한 작품들도 찾아보시면 좋죠. 역시 시의 경우가 특히 대부분인데, 예를 들면 주어진 작품이 부정적인 현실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극복하겠다는 의지가 드러난다. 그러면 극복 의지의 태도를 가지고 있는 다른 작품들을 찾아보시는 겁니다. 아니면 자기를 희생하겠다는 희생 의지가 드러난 작품이라면 또 다른 희생 의지가 드러난 작품은 없는지 한 번쯤 찾아보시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표현 방법이 일치하는 게 없는지 이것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뭐 이건 나중에 제 강의를 들으시면 아시겠습니다만 표현 방법이 고등과정에서 물어진다면 일반적으로는 세 가지 경우 중에 하나거든요. 첫 번째는 뭐냐면 수사법 묻는 겁니다. 은유법, 직유법, 의인법, 특히 역설법이나 반어법이 쓰인 또 다른 거 찾으라는 거 되게 많이 나오죠. 그래서 수사법이 같은 다른 작품들은 뭐가 있는지 좀 볼 것. 두 번째는요, 심상입니다. 심상. 이미지 아시죠? 심상. 눈으로 이해하는 건 시각적 심상, 귀로 느끼는 건 청각적 심상, 코로 느끼는 건 후각적 심상, 혀로 맛보는 건 미각적 심상, 피부로 느끼는 건 촉각적 심상. 두 가지 심상 이상이 함께 쓰였으면 공감각적 심상 아시죠? 그래서 이 작품에 쓰인 심상이 무엇인지 확인하신 뒤에 이것과 유사한 심상을 다루고 있는 또 다른 작품들이 있는지 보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객관적 상관물인데요.
객관적 상관물은 조금 어려운 개념이긴 합니다만, 작품 안에서 그 주인공 혹은 시적 화자의 정서, 이 감정을 건드리는 어떤 다른 것, 그것이 바로 객관적 상관물이 될 수 있죠. 특히 여러분, 이 객관적 상관물 안에 들어있는 것 중에 아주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감정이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나의 감정을 대입해서 생각하는 것이죠. 제가 길을 걸어가다가 새소리를 들었는데 새가 말이죠, 너무 구슬프게 운다고 제가 느끼는 겁니다. 그런데 새라는 그 녀석이 정말로 슬퍼가지고 구슬프게 울음을 울진 않았겠죠. 내 마음이 슬프니까 그 마음이 대입되어 가지고 그 울음소리가 구슬프게 들렸던 것이죠. 똑같은 소리이지만 제가 만약에 너무나 기분 좋은 상황에서 그 소리를 들었다면 이번에는 구슬프게 들리는 게 아니라 너무나 기쁜 노랫소리로 들릴 수도 있잖아요. 자, 이렇게 나의 감정을 어떤 자연물에 투영시키는 거, 이걸 갖다가 감정이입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것들이 만약에 그 시에 쓰였다면 감정이입이 쓰인 또 다른 작품을 찾으라고 문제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어찌됐든 여러분, 시, 소설, 특히 시의 경우에 같은 표현법이 쓰인 걸 찾으라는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수사법이나 심상이나 객관적 상관물 혹은 감정이입이 쓰인 또 다른 작품들이 있는지를 체크하면서 보시는 게 여러분들 고득점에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주제가 같은 작품을 찾으라는 문제도 나올 수도 있고요. 소설의 경우에는 같은 유형의 인물들을 찾으라는 문제가 시험에 나올 때도 많죠. 혹은 인물들을 비교하는 문제도 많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중점으로 두시고 작품을 다 분석하셨으니까 그 작품에 등장하는 어떤 시적 상황이나 정서 태도, 표현 방식이나 주제, 인물 등을 좀 보시고 그것과 유사한 것을 다루고 있는 다른 작품들이 있는지를 봐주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여러분들 시험과 관련된 아주 중요한 정보들은요, 거의 완벽하게 정리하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요 상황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문제풀이 단계로 여러분들 들어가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문제들을 푸시는데요. 문제들 중에서 가장 좋은 문제는 여러분들이 가끔 놓치기도 하십니다만 교과서에 있는 학습 활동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저희도 문제 출제를 여러 군데서 하게 되는데요. 가장 먼저 참고로 삼아서, 가장 먼저 모델로 삼아서 문제를 내는 건 교과서에 있는 학습활동 부분입니다. 혹은 그 본문 옆에 조그만하게 실려있는 학습 중 활동이요. 그래서 학습 중 활동과 학습 활동은 완벽하게 풀고 정답과 맞춰봐 주셔야 돼요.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학습 활동을 꼭 풀어봐 주셔야 되겠고, 두 번째는 이제 기출문제가 아무래도 중요하겠지요, 여러분들. 그래서 자신의 학교의 기출문제 혹은 같은 교과서를 쓰고 있는 다른 학교의 기출문제들을 통해 가지고 어떤 부분이 중요하게 다루어지는지를 체크해 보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마지막으로 활용해 볼 수 있는 건 이제 출판사에서 나온 문제집이 되겠지요. 그래서 요 안에도 양질의 문제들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그러한 문제들을 푸시면서 여러분들이 조금씩 실력을 쌓아가는 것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일단은 정보들을 좀 쌓아두셔야 되는데 그 정보들을 한 권 안에 담아두시는 단권화 작업이 꼭 필요하다는 거. 그 다음에 이어서 두 번째는 그 내용들을 이제 총 정리하는, 묶어주는 단계가 필요하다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기 보시다시피 그것과 유사한 다른 작품들을 살펴보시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요, 문제풀이를 통해 가지고 자신의 것으로 완성하는 겁니다. 이런 과정들을 여러분들 충실히 밟아가면서 매 단원 또 매 작품들을 공부하신다면요, 국어시험에서 꼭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방향을 아직 정확하게 잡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이런 방법들을 한번 써보라고 제가 권해드리고 싶네요. 됐죠, 여러분? 자, 그러면 학습법 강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저는 다른 강좌에서 여러분들께 또 밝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